자, 1번 한 줄로 요약하면.
1번 스스로 포기하다.
특허권을 가지면은 돈방석이 올라가는데, 응? 스스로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내용 요약 1번.
소아마비 백신에 대해 그 개발자는 특허를 주장하지 않았다. 주장했더라면 70억 달러를 벌 수 있었는데. 70억 달러?
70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은 얼마냐면 70억 700 7천억 7조쯤 돼. 7조.
진짜?
아, 7조에다 3이니까 9조. 9조 원쯤 되는 거지. 자, 2번.
그러나 그 특허 대신에 특허에 대해 그런 모습을 보여준 유일한 사람은 아니다. 현재 과도한 재산권 보호의 시대에도 공유자원, 공공재 등에 대한 새로운 관심이 존재하고 있다.
자, 안철수라는 사람이 그 백신을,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을 무료로 풀었잖아.
네.
그래서 그 사람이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확 그냥 대단한 사람이었던 거지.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사람은 거기까지 했어야 되는 거야.
네.
어? 괜히 정치한답시고 뛰어들어가지고 아주 이상한 사람이 돼버렸지. 줏대도 없고. 왔다 갔다 하고.
음,
그러니까 정치에 있어서는 준비가 좀 안 됐던 사람인 것 같아. 한편으로 보면 좀 아까운 사람이야.
음,
아까운 사람이야. 대한민국 사회에 기여한 요소가 있는 사람이었는데 정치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자, 일단 3번.
테슬라 회장인 Elon musk
테슬라 회장인
이런
Elon musk.
모든 그의 특허를 풀기로 결정하였다.
자, 단어는 넘어가고요. 단어까지 할 시간 없어요.
외웠는데 이것만 하면 안 돼요?
넘어가고 밑에 1번 봐봐. 그 각각의 지문마다 that의 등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일단 거기 봐봐.
네.
첫 번째 that은 관계 부사로 쓰였고 두 번째 that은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로 쓰였어요.
네.
자, 그날 그랬는데 어떤 날이냐면 미국 정부가 that 이하를 발표한 그날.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 that은 완전한 문장을 이어줬기 때문에 얘는 관계 부사예요. 그리고 그 that은 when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네.
두 번째 주의해야 될 거는 뭐냐면 태를 주의해야 돼. 태. 자, 그것은 belonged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속했었다. belong to는 어디 어디에 속하다라는 동사인데 이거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be동사 플러스 pp를 쓸 수 없다는 거야. 됐지요? 3번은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왼쪽에 가정법 공식 정리해놨는데 아직도 가정법 공식을 제대로 몰라가지고 이 공식에 맞지 않는 표현을 거기다가 써놓으면 그게 잘못됐다는 걸 구별을 못한다 이거야.
네.
자, 여기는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have동사 플러스 pp 나왔지. 그럼 if절에는 if 플러스 had pp가 나왔어야 되는 거지. 그렇게 나왔죠, 지금 여기 보니까. He could have earned 7 billion US dollars. 그가 70억 달러를 벌 수도 있었을 텐데. 만약에 그의 백신이 had been patented, 특허가 되어졌더라면. 됐지요?
네.
There로 시작하는 구문 볼게요. There is a new interest in open sources and access. There is 시작했으니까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지. 새로운 관심이 있습니다. 새로운 관심이 있습니다. 어디에 새로운 관심이 있다는 거야? 열린 자원, 접근, 공공재, 그리고 commons. 이 commons라고 하는 것은 공유자원이라고 해요. 공유자원. 햇빛 같은 건 다 공유자원이잖아. 이런 것의 인식에 대한, 개념에 대한 새로운 관심이 있습니다. 나누는 거야, 나누는 거.
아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가수나 작곡가나 이런 사람들이 자신들의 곡에 대한 그 저작권을 주장하지 않겠다 그러면 누구나 그 노래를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겠지. 누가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요새? 응? 조금만 노래가 히트친다 하기 전에도 다 이미 저작권을 등록해 놓잖아.
맞아요.
이상민이라는 사람이 참 흥미롭더라고.
그 연예인이요?
그 사람이 빚진 게 한 70억이라고 하는데,
엄청 많아요.
근데 그를 지난 10, 15년인가 사이에 걸쳐 다 갚았대. 이제 다 갚았는데, 다 갚고 나서 이제 김준호 개그맨이 소개시켜준 여자하고 그 미팅을, 소개팅을,
어, 그 뉴스에서 나온 거예요. 그거 보고 왔어요.
소개팅을 했다고 하더라고.
네.
근데 이상민이 이제 70억인가 되는 빚을 거의 다 갚았는데, 금년도 12월 되면 다 끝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 사람이 빚을 다 못 갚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작곡한 곡, 이 사람이 부른 노래, 이거에 대한 저작권이 지금 한국 저작권 협회에서 묶여 있는 거야.
그게 내년 초에 이제 풀린대. 그럼 이 사람은 저작권 수입도 이제 엄청나게 들어오겠지. 저작권은 이 사람의 사후 70년간 유효하기 때문에 그 저작권의 상속자는 그 사는데 별로 걱정이 없겠지. 그래서 마이클 잭슨의 자녀들이 사는데 지금 지장이 없는 거야. 마이클 잭슨의 저작권이 계속 수익으로 그 자녀들에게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됐지요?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본문 1 들어가 봅시다. 자, On April 12, 1955, 1955년 4월 12일 날 the day that the US government announced that 미국 정부가 that 이하를 발표했던 그날, 그 뭐를 발표했느냐? 새로운 소아마비 백신은 안전하고도 효과적이다 라는 것을 발표했던 그날, 그 백신의 발명가인 Jonas Salk라고 하는 사람이 질문을 받았어요. On television, TV에서. 근데 이 Jonas Salk 발명가는 누구냐면 그 백신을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인 거지요. 이 사람이 이제 질문을 받은 거예요. 됐어요? He famously replied. 그가 응답한 거는 굉장히 유명했는데, 어우, 글쎄요. The people I would say 그랬죠. The people I would say. 자, I would say는 나는 말하고 싶어요 그런 말인데, 그 사람들이 여기 who owned the vaccine, 백신을 소유한 사람이 누구냐 라고 이제 질문을 받으니까, 응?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I would say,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요. 그냥 사람들이 백신을 소유한 거죠. There's no patent. 특허가 없잖아요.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지. Could you patent the sun? 당신이 태양을 특허낼 수 있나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The vaccine was common property. 백신은 공공의 재산, 공공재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속한 것이다. 어떤 사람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돈을 기부했던 그런 사람들에게 속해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자, Salk was later pitied on his decision. 자, 그의 결정에 대해서 나중에 이 사크라는 사람이 아이고 동정을 받았다 이런 얘기.
됐죠? 아, 말은 쉬웠지, 이게. 자, 어쨌든 간에 he could have earned 7 billion US dollars. 그가 가정법 과거 완료라 그랬죠? 70억 달러를 벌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얘기야. 만약에 그의 백신이 특허를 받았더라면. 됐지? 자, 그러나 그의 특허에 대한 태도는 is not unique. 유일한 것, 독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 말고도 백신에 대해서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런 뜻이에요. Even 심지어 in the era 시대에, 어떤 시대야? 과도한 재산권 보호의 시대에, 지금 말하는 거지, 그치? 이런 시대에도 새로운 관심이 있어요. 열린 자원에 대해서, 접근에 대해서, 또 지구의 공공재에 대해서, 그리고 공유자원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새로운 관심이 존재하고 있답니다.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앨런 머스크라는 사람이 2014년 6월 달에 결정했어요. 무슨 결정을? 자기 특허 모든 것을 보호하겠다는 결정을 했어? 아니면 풀겠다는 결정을 했어요?
보호.
보호를 결정했으면 이 사람이 특허에 관련해서 보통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인 거지. 풀기로 결정한 거죠. 앨런 머스크는 세계 부자 1위에 올리기도 했던 사람이야. 지금도 테슬라라고 하는 전기자동차 회사의 회장이에요. 응?
진짜요?
작년까지도 하면 이 사람이 세계 1위인가 그랬을걸?
와,
근데 금년에 이제 세계 부자 1위가 된 사람이 향수, 화장품, 이거 만드는 프랑스 회사의 회장.
이거는 얼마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 재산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70조인가?
10kg?
우리나라 1년 예산보다 많아. 세계 1위.
와,
자, 여기서 protect가 아니고 그 반대말을 써야 됩니다. Release, 풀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Technological leadership. 이 기술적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특허에 의해서 규정되는 것이 아니다. The future of sustainable transport, 지속 가능한 운송의 미래는 더 나아질 것이다. 더 잘 서비스가 될 거다. 뭐에 의해서? 공공연하게 정보와 지식을 공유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운송의 미래가 더 잘 제공되어질 것이다.
모든 우리의 특허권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또 앨런 머스크라는 사람이 이야기했다는 거지. 대단한 사람인 거지, 대단한 사람. 삼성하고 애플은 서로가 자기들 특허를 갖고 있는 거를 서로가 인정해줘요.
음,
삼성은 애플의 특허를 이용해서 핸드폰을 만들고 애플은 또 삼성의 특허를 이용해서 핸드폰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서로가 그렇게 보완적으로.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특허를 포기한 사람들의 이야기지. 공공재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맞습니다.